유다와 이스라엘 백성들, 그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될 것이고요. 그들의 죄악을 정하게 하여 죄악을 사해 주실 것이고, 세계 열방이 이들이 받은 복과 그 자비, 그 은혜를 보면서 아주 놀라 두려워 떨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고 완전히 황폐하고 황무해졌던 유다와 예루살렘 거리에서 다시 소리가 들리는데 기뻐하는 소리, 즐거워하는 소리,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예배하는 감사제를 올려드리는 소리, 이런 소리를 다시 듣게 될 것이고, 다시 목자가 살게 되고 양떼가 가면서, 이 양떼가 많으니까 양떼가 하나 둘 셋 넷 양떼를 세는 소리까지 들리게 될 것이다. 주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저는 오늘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고 묵상하면서 이 하나님께서 얼굴을 가리우셨을 때, 얼굴을 돌리셨을 때의 그런 모습과 하나님께서 이 얼굴을 다시, 하나님의 얼굴을 다시 이 백성을 향하여, 이 성을 향하여 돌리셨을 때의 그 차이점, 이 엄청난 차이를 생각해 보게 됐습니다. 자, 그런데요, 야, 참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들어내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됐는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했던 게, 왜 하나님은 그 얼굴을 돌리셨는가라는 그런 질문을 하게 됐습니다. 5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 그 얼굴을 돌리신 이유가 나와요. 이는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리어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악행으로 말미암아 그 얼굴을 돌리셨다라는 것을 말씀하시죠. 자, 그러면 이제 그렇다면 이제 왜 하나님은 다시 이 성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시는가? 그런 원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이유를 좀 찾아보려고 찾아보았는데요. 오늘 본문을 보니까 그 이유가 안 나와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그 얼굴을 돌리시고 이 성 가운데 그들의 시체로 가득하게 하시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원인이 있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의, 유다 백성의 악행과 우상숭배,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얼굴을 가리셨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다음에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라고 했을 때 왜 그렇게 하셨지? 왜 이제 다시 그 마음을 돌리시고 이 백성을 치료하시고 고쳐 낫게 하시지? 그 이유를 찾아보려고 했는데 오늘 말씀에는, 적어도 오늘 본문 말씀에는 그 이유를 찾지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8절 말씀을 보세요. 하나님께서 아까 이 악행에 대해서, 죄악에 대해서 이렇게 얼굴을 가리셨다라고 말씀하셨는데 8절에서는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죄악에서 정하게 해주시겠대요. 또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굉장히 저에게 놀랍게 다가왔어요. 이들의 그 악행, 죄악이죠. 그 죄악에 대해서 뭔가 잘못된 모습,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우시고 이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셨는데, 오늘 이 8절 말씀 보니까 그들이 범한 그 죄에서 정하게 하시겠다. 그들이 범했던 모든 죄악을 내가 사해 줄 것이다. 용서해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보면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 유다 백성을 치료하고 고쳐 낫게 해주시는 이 이유를요, 우리는요, 우리에게서 그 이유와 원인을 찾으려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 마음에 들었던 그런 생각이에요. 아, 그래, 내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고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다시 회복시켜 주실 거야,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 적어도 오늘 본문에서는요, 우리가 그런 이 회복과 치유의 이유와 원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분 자체가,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의 원인이 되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 처음 읽었던 말씀 기억하세요? 2절 말씀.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되. 자, 그 일을요, 하나님께서 행하십니다. 그 일을요, 만들면서 성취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우리에게서 어떤 이유와 원인을 찾아서 그것으로 말미암아 해결이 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만하게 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이제 뭔가 이렇게 한 거예요. 그렇게 원인을 찾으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런 치유와 회복의 그런 이유와 원인이 되신다는 겁니다. 어떤 의미에서는요, 우리에게서 그런 이유와 원인을 찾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심지어 그 죄악도 정하게 하시고 그 죄악을 사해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베푸신 이 일에 대해서, 하나님의 이 은혜에 대해서 다시 감사하고 또 감격하고 또 그 은혜에 반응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원인이 되어서 우리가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인이 되셔서 하나님이 먼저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바로 그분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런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약속돼 있다는 거죠. 자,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망이 되십니다. 우리 스스로에게, 우리 자신에게서 이유와 그 원인을 찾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유와 원인이 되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치유와 회복의 역사 가운데로 들어갈 수 있다라는 이 놀라운 사실을 우리 함께 붙들기를 원합니다. 그래서요, 나에게서 그 원인을 찾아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로서는 불가능하고요, 하나님께서 이유와 원인이 되셔서 우리를 치유하시고 또 회복해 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그런 역사의 주인공이 되신다는 것, 그렇게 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 기억하면서 우리 주님께 소망을 두고 주님을 붙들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10절, 11절 합쳐져 있는 그 절을 보면 중간쯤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만군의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시편에서 나오는 찬양의 소리인데요. 하나님이 그러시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하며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하게 되는 거죠. 우리에게서 이유와 원인이 있었다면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돌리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그 이유와 원인을 찾아 우리를 이렇게 칭찬하며 높였겠죠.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치유와 회복의 이유와 원인이 되심을 우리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치유와 회복의 근원이 되시는 우리 주님, 나에게서 어떤 이유와 원인을 찾아보려 하지만 주님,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모든 치유와 회복의 이유와 원인이 되심을 이 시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이를 만들어 성취하시는 우리 여호와 하나님, 바로 그분 때문에 우리에게 다시 소망이 있음을 우리가 이 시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에게서 소망을 두고 우리에게 소망을 두고 찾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믿음을 두고 우리 일어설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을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이루어 나아가실 그 일들을 우리 기억하고 우리 주님을 붙들며 나아감으로 오늘 하루도 내가 아니라 주님께서 역사하심을 믿고 감사하며 또 순종하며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어렵고 힘든, 또 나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결과적으로 나타난 그런 어려운 상황들일지라도 주님, 그 속에서 여전히 우리의 소망되어 주시고 희망되어 주시는 주님이 계신 것을 기억하고 다시 주님을 붙들고 주님의 약속을 붙들고 일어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먼저 오늘 주신